전두환은 두 번 출석했지만 재판은 이제 막바지입니다. 앞으로 두 차례 정도 공판이 더 열리고 1심 판결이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재판의 핵심 쟁점은 무엇이고 결론은 언제쯤 나올지 남궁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두환의 혐의는 사자 명예훼손, 헬기 사격을 증언한 고 조비오 신부를 파렴치한 거짓말쟁이라고 자신의 회고록에 썼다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형식은 명예훼손 재판이지만 내용상 핵심은 5.18 당시 헬기 사격 여부입니다. 당시 헬기 사격이 있었고 전 씨가 이를 알고도 회고록에 허위 사실을 적었을 경우 명예훼손죄가 성립하기 때문입니다.
진상을 규명해내기 위해서 이 대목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어서 제가 이렇게 고소를 하게 되었는데요. 헬기 기총소사의 진범인 전두환에 대해서 재판이 올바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.
전두환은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. 이번 재판에서도 전 씨는 만약 헬기 사격을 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을 텐데 어떤 군인이 그런 무모한 짓을 했겠냐며 직접 헬기 사격을 부인했습니다. 전 씨 측 변호인도 헬기 사격은 없었다고 시종일관 주장했습니다. 반면 검찰은 전일 빌딩에서 발견된 헬기 탄환의 국과수 감정 결과와 국방부 특조위는 물론 다수 시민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전 씨 측의 논리에 맞섰습니다. 이제 재판부가 지난 1년여 동안 제시된 수많은 증언과 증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유무죄 판단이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, 재판부는 검찰과 변호인 측이 신청한 증인 신문을 6월 1일과 22일에 진행한 뒤 추가 기일을 정하기로 했습니다. 6월 이후에도 추가 증인 신문이 이뤄지면 판결은 더 미뤄지고 그렇지 않으면 8월 중에 판결이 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사이 전두환은 법원의 허가를 받으면 불출석 상태로 재판을 받을 수 있지만 선고 공판에는 다시 광주법정에 서야 합니다. MBC 뉴스 남궁욱입니다.